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
안녕하세요. 왕초보 영어 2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have to 배웠고 지난 시간에 have to를 부정해서 don't have to와 doesn't have to 가지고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표현 지난 시간에 공부했고요. 자, 오늘도 have to로 같이 우리가 공부해 볼 텐데 오늘은 물어보겠습니다. 너 뛰어야 되니? 너 그 시험에 통과해야 되니? 그녀는 가야 되니? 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have to를 이용하거든요. 자, 일단 표현들 일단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시험에 통과하다. Pass. 여러분 pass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뭔가를 통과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렇죠. Pass the test. 잘했고요. 자, 가져오다. 좋은 동사라고 했죠? 뭔가를 가져오다. 자, 카메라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Bring a camera. 그렇죠. 이거 볼게요. 자, 보고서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죠? 회사나 뭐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보고서를 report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Write a report. 그렇죠. 잘해주셨고요. 자, 이번에는 청소하다. 어딜 청소하냐면 부엌을 청소해 보겠습니다. 부엌을 영어로 kitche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엌이네요. the로 나왔습니다. 자, 그 부엌을 청소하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Clean the kitchen. 그렇죠. 여러분 kitchen이 뭐랑 헷갈리냐면 치킨하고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닭을 닦으면 안 되겠죠. 그죠? 예, kitchen을 닦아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표현들 가지고 문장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똑같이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have to, has to가 주어 동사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부정할 때 우리 지난 시간에 동사 앞에다가 뭐 넣어줬었죠? 주어 다음에 나오는 동사 앞에다가 don't와 doesn't 넣어줬었죠. 자, 우리 왕초보 정말 초반에 배웠던 건데 질문하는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문장의 맨 앞에다가 또 두 단어를 넣어줬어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Do와 does입니다. 그렇죠. Do와 does를 문장 앞에 넣어주시기만 하면요, 물어보는 문장으로 우리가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물어보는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죠. Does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를 줬죠. He랑 she를 위해서. 그래서 원형으로 돌아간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 드립니다. 좋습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우리 문장 만들 수 있어요. 자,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끝을 확실하게 올려주셔야 되겠죠. 그죠? 자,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You로 한번 가볼까요? You. 너 가야 되니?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작. Do you have to go? 그렇죠. 너 취직해야 되니? Do you have to get a job? 그렇죠. 너 그 시험에 통과해야 돼?
Do you have to pass the test?
그렇죠. 너 있잖아. 그 부엌 청소해야 돼?
Do you have to clean the kitchen?
Do you have to clean the kitchen? 그렇죠. 질문 쉽게 만들 수 있죠. 나로 한번 가볼까요? 엄마, 내가 그 부엌 청소해야 돼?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시작.
Do I have to clean the kitchen?
Do I have to clean the kitchen? 잘했습니다. 엄마, 제가 그 시험에 통과해야 됩니까?
Do I To pass the test?
나 뛰어야 되니 지금?
Do I have to run?
그렇죠. 나 가야 돼?
Do I have to go?
그렇죠. 나 보고서 써야 됩니까?
Do I have to write a report?
잘했습니다. 그들로 가볼까요? 그들은 보고서 써야 됩니까? Do they have to write a report? 그렇죠. 그들은 가야 합니까?
Do they
Have to go. 그렇죠. 그들은 취직해야 됩니까?
Do they have to get a job?
우리 취직해야 되나요?
Do we have to get a job?
Do we have to get a job? 우리 가야 됩니까?
Do we have to go?
우리 보고서 써야 됩니까?
Do we have to write a report?
우리 영어 공부해야 됩니까?
Do we have to study English?
우리 커피 마셔야 됩니까?
Do we have to drink coffee?
우리 점심 먹어야 되나요?
Do we have to eat lunch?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Do we have to eat lunch? 우리 일해야 됩니까?
Do we have to work?
우리 돈 벌어야 됩니까?
Do we have to earn money?
잘했어요. 계속 시키니까 살짝 짜증났나? 자, 어쨌든 여러분 입으로 계속 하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죠. 잘했습니다.